신혼부부인들에게 다가오는 아주 귀여운 썬네. This does not smell like an i-hot. <laughs> we got a little surprise f i r s t o k a y Ready? Really? One, two, three, go. Happy birthday. 어. What? 좀 귀엽네? How are we going to pick one? Girls are 300, boys are 275. Except for that little guy there. Him you could have for 200 even. This one? You're so sweet. You're like a little clearance puppy. 처음엔 자꾸 귀엽기만 했던 이 강아지가 신혼 부부의 일상을 완전히 뒤바꿔버리죠와저털 날리는 거 봐, 저거 어떡하냐? 부부가 잠깐 자리를 비운 사이면 어김없이 찾아오는 공포의 난장판. 그래도 주인 눈에는 뭐 하루가 다르게 힘도 세졌기 때문에 감당하기 힘들어졌고, 훈련소까지 가게 됩니다. 마리 힐. l 마리, e 리 l Molly, Molly, m o l 리 y Molly, m 사고뭉치 말리 를 위해, 한 가지 방안 을 떠올리 는데, 부 비부 비 한번 시전 했 다가 땅콩 을잃게 생긴 말리 이야. 야 이건 말리 입 장도 들어 봐야 된다. 인정. 우후. 사고뭉치 말리와의 일상을 칼럼으로 쓰기 시작한 주인공 다행히도 좋게 봐주는 상사 그리고 이어지는 상사의 조언까지. 한편 아이가 없는 부부는 부모가 되기 위한 필수 관리를 거치게 되는데 뭔가 심상치 않은 시선이 느껴지는 건. 야, 인간적으로 자기 땅콩 뺏어 간 사람이 땅콩 쓰고 있으면은 조금 서운하지. 어. 발리의 v i p 석관람 법으로 임신에성공한 부부. 상사의 조언으로 달달한 분위기를 내는 부부. 하지만 아내는 치명적인 실수를 하게 되죠. 목걸이를 내려놨어. Holy shit. Okay. Okay. Um, 만리를 붙잡긴 했는데 이미 꺼. 그래도 괜찮아요. 똥속에서 찾으면 되잖아요. 어차피 아무도 모릅니다. 중요한 건 목걸이가 아니라 이 간호사의 표정인데 저런 표정을 보게 되면 괜히 또 불안해지죠. 아이가 위선되면서 말로 표현조차 못할 커다란 상처를 받게 됩니다. 여태껏 말썽만 부렸던 말리는 부부의 마음에 공감하고 조용히 그녀를 위로해 주죠.

t h i s l i t t l 그래도 할건 하는 최고 훌륭한 부부입니다. 음, 바람직해. 부부의 노력으로 순식간에 동생이 생긴 말리. 유산의 아픔을 겪고 탄생한 아이라 그런지 항상 말썽만 피우던 말리가 웬일인지 차분하고 아이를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o o Very good. 아이가 생긴 부분은 금슬이더 좋아졌고 또 순식간에 둘째가 생겼습니다. 오, 야, 빨라. 아 yeah. I, I think I have to q 아내가 육아에 전념하게 되면서 남편은 돈을 더 벌어야 했고 급기야 연봉 협상까지 가게 되는데 다행히 두 배의 연봉을 받게 됐지만 그렇다고 만약 행복한 나날들이 이어지는 것은 또 아니었죠. 두 아이를 보면서 힘 빠지는 아내와는 달리 힘이 넘치는 말리는 에너지를 집안에서 그냥 표출하기 시작하면서 부부의 아침은 항상 시끄러웠습니다. We have to pay for them. That's okay. No, it's not okay. Oh, it's not okay. How many times have I told you not to leave anything edible where you can get it? I know, but you wouldn't exactly say this is edible. John, you know what I mean. Come on. And you also said you would get up early and walk him. You don't know, choose things when he gets restless. I am gonna walk him. I just woke up. Oh, you know what? Forget it. I'm gonna do it myself. It. No, no, you don't have to. Yes, I'm

아내의 스트레스를 해소해 주기 위해 친구 집에 맡기게 되는데, 어, 친구는 무슨 죄인지 모르겠지만, 여튼 부부에게 말리는 가족이었고, 말리에게 미안함을 느끼는 아내였습니다. 얼핏 보는 아내가 단순히 오락가락하는 사람으로 보여질 수도 있겠지만 아내는 아이가 생기면서 직장도 그만두고 밀려오는 책임감과 부담감이 힘들게 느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크고 작은 일들을 겪으며 어른으로서 성장하게 되는 부부였죠. I've given up so much of what made me who I am. But I can't say that because I'm very bad person if I say that. 그는 난리가 안스러웠는지 해변에서 목줄까지 풀어주죠. 회춘하다 못해서 너무 많이 회춘해가지고 어린 똥강아지가 되어버렸죠. 똥 오줌 못 가리기 시작합니다. 해수욕장에서 몰래 오줌 누는 사람은 있어도 이렇게 대놓고 똥 싸는 사람은 없겠죠. 빡친 시민들이 경찰에 신고까지 했습니다. 영화는 이렇듯 물 흐르듯이 시간이 계속 진행됩니다. 너무 진행돼서 아이들이 커가지고 통학버스까지 타고 다닐 정도죠. 스펙타클한 내용을 담기보단 가족의 일원이 된 강아지가 어떻게 성장하고 늙어가는지에 대한 내용들이 소소하게 잘 담겨 있습니다. 보다 보면 자연스럽게 힐링되는 영화죠. 평점도 높고 완성도도 높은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의 영화 한 입, 말리와 나였습니다.